Morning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, 3rd of March 2022, Thursday, now 8:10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월 연준 의장이 지금 세계 경제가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신속하게 좀 다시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 봐야 된다, 이런 발언으로 미국 증시가 좀 양호한 흐름을 보였고 우리나라도 좀 괜찮지 않을까. 오히려 지금 전쟁 난 게 세계 경제는 뭐 유가도 오르고 여러 가지 악재도 있지만 이걸 통해서 좀 얻을 것도, 항상 우리가 잃을 게 있으면 얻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와, 대권도 지금 극적인 야권 단일화가 합의가 되면서 여권도 더 결집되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셀트리온도 좀 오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좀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이 있는데, 좋은 소식은 류마티스성 관절염 치료제 유플라이머 고농도 제형이잖아요. 이게 우리나라에서 보험 적용을 받아서 국내 판매가 가속화될 것 같다. 이제 환자가 10%만 부담하면 되니까요. 이게 한 번 맞을 때 20 몇만 원인데 그 중에서 이제 2만 몇천 원만 내면 되니까요. 이게 이제 EMA에서도 정식 허가를 받았고요. 에브비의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인데, 예전에는 저농도일 때는 약효가 되려면 2배 더 맞아야 되겠지만 고농도 제형으로 바뀌면서 같은 약을 투여해도 훨씬 더 높은 효과를 그렇게 거두게 됐거든요. 그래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이 좀 수혜를 좀 받을 것 같고, 지금 셀트리온하고 어디죠? 갑자기 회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, 하여튼 같이 이제 공동 개발한 그 rapid test가 미국에서 아마 판매가 조금 잠정 중단될 것 같아요. 미국 FDA에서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해서 일단은 사용을 잠깐 중단하라 이런 얘기가 나면서 그쪽 매출이 상당히 많이 오를 수 있었는데 조금은 제동이 걸리는 모양새입니다. 그래서 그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찌됐든 셀트리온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호재들과 악재들이 같이 있는데, 전체적으로 보면 호재가 좀 더 한 7 정도, 악재가 한 3 정도 되는 것 같아서 거의 바닥 근처까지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꾸준히 관심을 좀 가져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